안녕하세요. 레대입니다. 레대는 레전드 대학원생이에요. 아니, 오늘 드디어 확신을 가지게 된 게, 아, 내가 내년에도 졸업을 못하겠구나. 아니, 저는 분명히 내년 여름에는 졸업을 할 줄 알았거든요. 바야흐로 제가 잘못된 선택을 한 대학원에 입학을 한 게 2010년인데 그러면은 이제 졸업을 할 시기가 됐단 말이죠. 그래서 이제 내년이면 졸업을 할 수 있겠구나. 그리고 내년 여름이면 졸업 요건도 다 채워졌을 테니 디펜스를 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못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대로 무너질 수가 없기 때문에 저를 자신을 붙잡기 위해서 유튜브로 이 미친 스트레스를 승화를 시켜보고자 합니다. 아무도 보지 않아도 왠지 이걸 편집하고 이렇게 혼잣말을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스트레스 프리가 될 것 같기 때문에 앞으로 이 유튜브를 통해서 이 졸업이라는 막연한 어떤 이벤트가 주는 이 엄청난 스트레스를 한번 풀어보고자 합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 모두 아시겠지만 이 대학원의 졸업은 제가 요건을 채웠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이 모든 권력은 다 지도교수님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도교수님이 어떠한 이유를 대서라도 아직 아니야, no, 절대 안 돼 라고 하면 안 되는 게 대학원생 졸업이기 때문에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교수님이 오케이 해주지 않으면 저는 절대로 탈출할 수 없고, 그렇다고 저에게는 악으로 깡으로 막 바닥에 비틀어놓아서 교수님 졸업시켜주지 않으면 저는 여기서 죽어버릴 거예요 이렇게 할 그런 용기도 없기 때문에 저는 교수님한테 어떤 요구를 할 수가 없고, 그렇기 때문에 그냥 교수님이 아, 이제 졸업을 하거라 라고 저를 방생해줄 때까지 기다려야 한단 말이죠. 근데 저의 멘탈이 아직까지는 잘 버티고 있었지만 이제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라고 간절히 외치고 있어서 이제 저는 다른 방법으로 좀 이 에너지를 좀 분산시켜야겠다 그런 결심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 생각을 해보면 엄마 아빠가 20년 동안 열심히 키워가지고 대학 잘 보내놓고 거기서 이제 공부 더 열심히 하고 싶다 이러니까 그래, 너가 하고 싶은 공부 마저 해라. 당장 너가 돈을 벌 필요도 없으니 열심히 공부를 더 하고 싶은 만큼 해서 아 그래 이왕 하는 거 박사까지 해봐라 이렇게 하고 지금까지 용돈도 주고 하면서 응원을 해줬는데 여기 와서 이제 와서 이렇게 딱 아 저 이제 제가 아무래도 졸업까지는 박사 졸업까지는 좀 힘들 것 같다 이렇게 하는 그게 엄청난 용기가 사실 필요하거든요. 근데 저는 그런 용기가 없습니다. 사실 그렇게까지 할 결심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쫄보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졸업이라는 걸 교수님 허락해줄 때까지 버텨야만 하고, 근데 이미 고년차로 엄청 짬밥 쌓일 대로 쌓여버린 이제 그런 개 늙달이기 때문에 이제 이 넘치는 에너지와, 아니 사실 에너지 넘치잖아요. 근데 어쨌든 이 자꾸만 스멀스멀 올라오는 이 졸업에 대한 이 막연한 생각에서 벗어나려면 저의 관심사를 다른 데로 돌려야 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비밀스럽게 유튜브를 시작을 해볼 것이고, 아시겠지만 이게 전 대학원생의 신분이다 보니까 교수님한테 들키거나 어떤 유추가 가능하거나 뭐 이렇게 아무래도 필드가 다 좁다 보니 이게 추측을 하는 순간 저는 개 망하는 수가 있어서 최대한 다 저 자신을 숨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아무도 안 봐줘도 어쩔 수 없죠 뭐. 그래도 일단 저의 졸업 탈출하기까지 일기를 잘 봐주도록 하십시오. 화이팅! 과연 저의 목표는 그겁니다. 졸업할 때까지 미치지 말자. 더 이상 미치지 말자.
졸업할 때까지 더 이상 미치지 말지어다.